안녕하세요, 최저가티비입니다. 오늘은 부천 도당동에 나왔는데요. 굉장히 할인이 많이 들어간 쓰리룸 타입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 베란다 한 개로 되어 있고 보이시는 것처럼 막힘없는 전망을 볼 수 있는 장점이 가득한 집인데 금액을 대폭 할인해서 이억대에 만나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내부도 굉장히 널찍하게 나와 있고 입지도 굉장히 좋은데요. 초중고교 모두 오 분 내 통학 가능하고 대형 공원인 백만송이 장미공원도 인접해 있기 때문에 건강 챙기기에도 너무나 좋은 집입니다. 자, 이억대 쓰리룸 바로 현관부터 보여드리면 중문 삼중 슬라이딩 도어로 잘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에 일괄소등 버튼 잘 위치해 있습니다. 왼쪽으로 신발장 세 칸에 가운데 선반되어 있고 바닥 공간도 넓어서 사용하시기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거실부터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거실 사이즈가 굉장히 좋은데요. 삼천구백의 폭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게 잘 나와 있습니다. 왼쪽은 실크 벽지, 오른쪽은 무늬가 들어간 벽지를 사용하셨고요. 보시면 널찍한 공간을 만나볼 수 있는 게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에 등도 이쁘게 들어가 있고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창은 이중샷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앞쪽에 건물이 있는데 양쪽으로 나눠져 있고 가운데는 완전히 다 트여 있기 때문에 이 정도 전망은 평생 볼 수 있고 멀리는 산까지 보이는 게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로 돌아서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공간이 넓어서 거실 사용하시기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넓게 나와 있고 주방 공간도 여유롭게 나와 있는데요. 이쪽에서도 잠깐 보여드리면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는 냉장고 자리, 양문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고요. 디귿자 형태 싱크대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나와 있고요. 가스 쿡탑 삼 구짜리 들어가 있고 후드는 매립이 되어 있네요. 싱크볼도 크게 나와 있고 상부장 하부장도 꽤나 여유롭게 나와 있습니다. 위쪽에 라인 조명 이쁘게 되어 있고 왼쪽으로 보시면 이 복도 공간에 조금 공간이 있는데 냉장고를 한 대 더 설치하실 분들은 이쪽에다 설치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수납장 같은 걸 짜셔서 이용을 하시기에도 넉넉한 공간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으로 보시면 안방이 있습니다. 제일 안쪽에 있는 방이고요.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삼천오백구십에 삼천사백이십으로 널찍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양창형 구조고요. 위쪽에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 오른쪽에 침대 두시고 왼쪽 위쪽 기준으로 해가지고 쭉 붙박이를 설치하시면 넓은 붙박이, 큰 붙박이를 충분히 설치 가능할 것 같고, 그리고 붙박이 옆으로 해가지고 화장대 설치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공간이 여유롭게 나와 있고요. 안으로는 부부 욕실이 있는데요. 환기창 들어가 있고요. 거울도 크고 장도 크고 공간이 크진 않지만 급하실 때 문 닫으면 샤워는 가능해 보입니다. 자, 안방에서도 그렇게 답답하지 않고 막혀있지 않은 view를 볼 수 있는 게 장점이 될 것 같고요. 자, 안방까지 보여드렸고요. 이쪽으로 이동해서 현관 쪽으로 다시 가서 메인 욕실을 보여드리고 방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답게 엄청 사이즈가 좋습니다. 안방 욕실 사이즈가 조금 아쉬웠는데 공간 보시면 바닥 공간도 널찍하게 샤워하시기도 편하고 선반도 많이 들어가 있는 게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메인 욕실 보셨고요. 두 번째 방을 연결해서 담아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이 제일 작은 방이고요. 이천칠백팔십에 이천이백육십입니다. 여기는 옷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핑크색 벽지가 눈에 가고요. 그리고 마지막 방 복도 끝에 있는데요. 삼천삼백십에 이천칠백십으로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녀분 계시면 자녀분 방으로 주셔도 충분히 넓게 쓸 수 있는 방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베란다가 있는데 베란다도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일러 들어가 있고 왼쪽으로도 깊이감 있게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양창형 구조이기 때문에 채광도 아주 좋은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공간이 넓어서 사용하시 정말 좋은 이런 집이 이억대입니다. 그리고 막힘도 없는 것도 장점이 될 것 같고 딱 한 세대만 이억대에 만나볼 수 있는 마지막 세대입니다. 영상 보고 마음에 드신 분들 상단 대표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